현진아 왜 울어? 누가 울렸어? 네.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네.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이번에는 북한강길 라이딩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근데 평일이었는데요. 저희 평일에 쉬는 사람도 있고 저희 연차를 좀 쓰고 싶었던 인원들도 있어서 네 명이서 멤버를 꾸려서 북한강길 라이딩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양평 투어 코스를 짜서 백십 킬로미터 코스를 타고 왔습니다.
경사도 왜 이래 여기?
근데 생각보다 가는 길이 uphill들이 꽤 많아가지고 가는 내내 좀 많이 고통을 받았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첫 번째 고개가 솔고개였나?
근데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그래서 경사도가 한, 아, 문안고개였나? 그래서 경사도가 십칠, 십팔 퍼센트까지 나오면서 음, 이백팔, 구십 와트가 밟아지는데 속도가 사, 오 이렇게밖에 안 나오죠.
와, 근데 세다.
그래서 고통을 다 같이 고통을 받으면서 가고 있고, 이날은 사실 저희가 이 운동벙은 아니고 투어벙이었어요. 투어벙, 양평 투어. 그러니까 평일날 연차 쓰고 이렇게 쉬니까 다들 힐링을 하자, 약간 그런 의미에서 모인 라이딩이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희가 뭐 레이싱 팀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운동벙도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다 같이 있어서 투어와 샤방, 샤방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그런 어중간한 라이딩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천천히 타면은 저희가 장거리를 타는데 하루 왼종일 걸리는 거는 또 다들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어느 정도 강도가 있으면서도 좀 경치가 좋고 그런 데서는 좀 천천히 달렸던 그런 라이딩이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uphill 빡센 데가 끝나고 다운힐을 시원하게 하는 모습이고, 이날 라이딩, 이날 날씨가 십이 도? 십이 도인가 그래서 생각보다 따뜻했는데 해가 그렇게 바짝 뜨진 않아서 저는 바람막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초반 구간인데, 초반 구간에 제가 거의 말뚝으로 거의 많이 끌었어요. 그래서 앞에서 끌 때 거의 한 삼백 와트 정도로 계속 끌고, 초반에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운동을 하고 싶어서 제가 선두에서 좀 페이스를 올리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초반인 경사도 나오는 거에서 제가 한 사오백 와트로 치니까 이제 명석이 형, 이제 맨 뒤에 있는 라이더가 저희 수티스미스 팀장님인데 초기화가 많이 되고 좀 몸무게가 많이 뛰셨어요. 그래서 이 뒤에 이렇게 흐르는 모습이고, 어, 제 이제 앞으로는 다시 이제 김현진 저희 팀 여자 라이더가 앞에서 리딩을 하고 있고, 그 뒤로 임준영, 그리고 수티스미스 팀장 현명석, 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길이 내내 약간 낙타등, 약간 비슷한 낙타등? 낙타등을 이루어져 있죠. 그렇게 되면서 저도 거의 다 끌었지만 잠깐 잠깐 뒤에서 이렇게 쉬기도 했고요. 전 대회가 아니면 다운힐은 좀 많이 천천히 가는 편이라서 뒤에서 이제 다운힐을 하고 있고요. 천천히 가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갭이 벌어져서 다시 스프린트를 치면서 그 갭을 메우는 모습입니다.
평일에 이 코스를 타니까 차도 없고 되게 코스도 전체적으로 약간 낙타등이면서 굉장히 달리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레이싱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코스인 것 같고, 근데 여기 북한강길이 단점으로는 주말에 차들이 굉장히 많아서 정말 이른 시간이 아니면 타기에는 좀 힘들다고 해요. 그래서 이 코스를 타실 분들은 평일날에 연차를 쓰고 타시던가 아니면은 주말에 만약 탄다 그러면 정말 이른 아침 시간대 타시면은 굉장히 재밌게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낙타등이 이루어져 있어서 약 uphill도 있다가 약 다운힐도 있다가 한 번씩은 음, 경사도가 꽤 센 uphill도 이루어진 그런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명 중에서는 제가 폼이 가장 좋기 때문에 어, 백십 킬로미터 중에서 제가 한 백 킬로미터는 끈 것 같아요, 거의. 그래서 나머지 분들이 달랑달랑 쫓아오는 그런 상황이라서 제가 로테를 많이 주지는 못했고, 영상에서는 초반 부분이라서 그래도 조금 조금씩 로테를, 어, 넘기는 모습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제 후방 캠의 모습으로 김현진 라이더의 모습이 나오고 있고, 김현진 라이더 같은 경우는 drafting은 굉장히 잘해요. 이 짬바가 꽤 되다 보니까 라이딩 짬바가 꽤 되거든요. 그래서 drafting하고 다운힐, 코너링이 굉장히 좋은, 어, 스킬이 굉장히 좋은 라이더고, 저도 그래도 뭐 제가 앞에서 내내 계속 끌다 끄는 건 재미가 없으니까 좀 뒤에서 다른 라이더도 한번 구경을 한번 해주고 다시 제가 앞에 나와서 열심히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현진 선수가 drafting 하고 있는데 갑-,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입맛을 다시고 있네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다음 고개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 다음 근데 생각보다 이 경사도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지금 앞, 제 앞에 보이는 사람이 저희 수티스미스 팀의 팀장 현명석 팀장인데, 옛날엔 칠십이 킬로그램이었대요. 옛날에는. 지금은 거의 한 팔십오 킬로그램, 팔십육 킬로그램 살이 어마어마하게 쪘죠. 그래서 uphill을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내내 엄청나, 엄청 고통스러워했어요. 그래서 uphill에선 제가 주-, 저희가, 저희 셋이 저, 최대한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다운힐하고 평지에서 끌어주면서 다 같이, 어, 라이딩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언덕 다운힐인데, 나머지 세 분들이 다운힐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브레이크를 살짝살짝 잡았지만 그렇게 그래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속도로 갔는데, 어, 이 생각보다 거리가 많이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거리를 좁히려고 한 인터벌을 잠깐 치기도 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어, 대회가 아니면 다운힐 때 좀 브레이크를 많이 잡거든요. 그래서 좀 거리가 많이 벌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저는 제가 가본 코스가 아니고 이 블라인드, 블라인드까지 아니지만 좀 아직은 불안불안하더라고요. 옛날에 대회 때는 어떻게 탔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이렇게 다운힐이 끝나고 이제 또 이- 여기가 널티제라고 했던가? 뭐 여기는 굉장히 좀 길더라고요. 경사도도 꽤, 꽤 세고 거의 한 십 분, 십 분에서 한 십이 분 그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오는 내내 그래도 저 기준으로 엠피가 한 이백육십, 이백오십, 육십 그 정도 나와서 꽤 강하게 탔거든요. 제 기준 엠피 한 이백오십, 육십이면 도사 상급벙 정도 라이딩의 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주로 많이 끌어서 그렇게 나온 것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 널티제를 김현진 라이더하고 같이 올라가다가 임준현 군이 좀 열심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 앞에 누가 가는 거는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이게 서열 정리가 필요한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눌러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널티제도 제가 먼저 올라가고 그렇게 병림픽을 하면서 다 같이 고통을 받으면서 훈련과 그 다음 투어를 두 마리 다 잡은 그런 라이딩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는 좀 더 타이트한, 좀 더 빡센 라이딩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빡세, 이씨.